우와, 트럭이 너무 예뻐요. 색깔부터 뭐.
오전 7시 샘킴 이제훈의 푸드트럭 챌린지가 시작됐습니다.
여기가 어딥니까, 지금?
여기가 출근길 전에 저희가 이렇게 푸드트럭을 설치를 하고 저희가 힘이 되어드리고자 열심히 홍보를 하러 온 거죠.
강남 한복판. 출근길인데 사실 좀 걱정도 되는데 많이 오겠죠?
네. 안 모이면 뭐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네.
또 하면 또 하면 되는 거죠, 또.
네, 할 수 있어요.
네.
저는.
내년에도 하고.
네.
여기 말고도 일정이 많잖아요.
많죠.
두 군데를 더, 총 세 군데 가잖아요, 오늘요.
네.
그래서 음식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금 준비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실질적인 정기 후원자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목소리를 높여야죠.
자, 그럼 저희 이제 음식 준비하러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자, 푸드트럭 러브 챌린지 파이팅!
정기 후원자를 모으기 위한 첫 번째 습격, 출근길 직장인을 노려라. 메뉴는 간편한 샌드위치로 결정.
빵을 하나 잘라가지고 햄 하나 이렇게 올리고 토마토 두 장 넣어도 되고 피클 한 3개, 양파 좋아하면 양파 많이 넣어도 되고 뚜껑 덮고. 그래서 지금 반대로 한 거 이게 바닥이거든요. 이게 바닥에 <laughs> 뒤집어도 돼요.
엉성한 실력으로 처음 만들어본 재훈의 샌드위치, 그 맛이 궁금한데.
맛있어. 먹어보고 이따 다시 만들 때 뭐를 더 넣으면 좀 많이 넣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면 돼요.
이제 시민들을 만나야 할 시간. 과연 두 남자는 오늘 하루 몇 명의 후원자를 모을 수 있을까요?
네. 아침에 이렇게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만약에 이게 맛있으셨다면 러브 챌린지 이 손바닥 버튼을 눌러주셔서 정기 후원을 이렇게 약속해 주신다면 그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거든요. 맨 처음으로 주신 분. 와! 안녕하세요. 하루를 뜻깊게 여는 아침 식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재훈 씨가 만든 샌드위치 맛이 어떤지 얘기해 주세요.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 솔직히요. 네.
예.
말이 없으세요? <laughs>
아, 진짜요? 맛있으셨다면, 네. 앞에 한번 눌러주시고 정기 후원을 약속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재난재해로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에게 식량 바우처를 전달하기 위해 두 남자가 선택한 푸드트럭 챌린지. 네팔, 필리핀 등 식량 원조가 시급한 재해 지역을 중심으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기부도 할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이렇게 기부도 할 수 있고.
생각만 하고 실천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온 김에 하게 돼서 보람찬 것 같아요.
도울 수 있으면 많이 도와드리고 싶어요.
1차 도전 결과 63명의 후원자가 생겼네요.
출근길에 이어 두 번째 습격 장소, 금융의 중심지 여의도. 습격 대상은 고층 빌딩에서 끝도 없이 쏟아지는 직장인들. 점심시간인 만큼 메뉴는 컵파스타로 변경. 특급 공략에 나설 계획입니다.
와! 너무 맛있겠어요. 컵파스타.
그리고 멋진 나눔 셰프 군단도 빠질 수 없겠죠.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이 후원자가 돼주십사 하고 이렇게 나와서 음식을 만들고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이 후원을 해주시면은 정말 많은 분들한테 식량 기부가 되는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너무 좋아해요. 포옹이요? 남자친구 계시는데 포옹 해도 돼요? 아, 진짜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 타셨습니다.
두 남자를 향한 시민들의 뜨거운 반응만큼 컵파스타의 인기도 대단했는데요.
맛있죠? 맛있어요?
그 맛에 반해서일까 후원자들의 동참이 줄을 이었습니다.
후원에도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컵파스타 500인분이 빠르게 줄어들수록 후원자 역시 빠르게 늘어나는 상황. 이 정도면 점심시간 직장인 공략 대성공! 2차 푸드트럭 챌린지 결과 좀 공개해주세요.
네.
2만 원짜리 120개, 10만 원짜리 한 개.
오, 와. 아, 다행입니다, 진짜.
그럼요. 최선을 다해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후원자를 모으기 위한 두 남자의 새로운 작전. 훈남 재훈을 보기 위해 몰려든 여성 팬들로 인산이네.
삶의 터전과 생계가 지속될 수 없어서 힘드신 분들이 목걸이를 사람들한테 판매를 하고 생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필리핀에서 가져왔는데 그럼 제가 목걸이 한번 걸어드려도 될까요? 네. 걸어드려도 될까요?
여심을 사로잡는 달콤한 후원 독려 멘트로 분위기는 대반전.
잡아낼 거야, 내가.
어머나 세상에, 깜짝이야.
어디서 여의도 가면 볼 수 있는 거야, 뭐야?
어머나 세상에. 저분은 10년 정기 후원으로 묶어야 돼요, 10년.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저희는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소로 향하는 푸드트럭. 마지막 습격 장소는 상큼한 청춘들이 가득한 금남의 구역 여대. 샘킴이 컵파스타를 준비하는 동안 게릴라 홍보에 나선 이제훈. 이제훈을 찾는 자 함성을 쫓으라. 그곳에 이제훈이 있으리니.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강의실, 순식간에 팬미팅 현장으로 변해버리고 교수님의 반응은?
네. 이렇게 소중한 강의 시간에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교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피해를 입으신 피해민들께 저희가 꿈과 희망이 되어 드릴 수 있도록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가능하시다면 또 기부자로서도 동참하여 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대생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으며 준비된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순식간에 몰려든 여대생 이제훈의 게릴라 홍보 대성공!
전부 수업은 다 끝나셨나요? 어떻게 좀 출출하시죠? 저희가
저희 러브 챌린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취지를 좀 많이 많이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많이 알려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훈훈한 두 남자의 푸드트럭 챌린지였습니다.
색다르기도 했고요. 본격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구체적인 생각 못했는데 다 같이 조금 조금씩 함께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러브 챌린지 파이팅!
세상을 바꾸는 도전.
지금까지 샘킴 푸드 챌린지였습니다.
이제훈이 함께하는 푸드트럭 챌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콘서트 준비 잘 돼가고 있을까?